최근 토트넘과 아스널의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20호 골을 넘어 21호 골을 달성하며 아스널을 무려 3대0이라는 퍼펙트 스코어로 완승을 했다는 소식인데요. 최근 손흥민 선수는 브라이튼, 브렌트포드 전에서 골 침묵이 이어졌고 콘테 감독의 이적설로 불거진 레비 회장과의 신경전 속에서 마음고생이 참 많았을 텐데요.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레스터 시티전에서 멀티골을 넣으며 이날을 기점으로 사관왕에 도전하고 있는 리버풀에게 선제골을 넣으며 위협적인 플레이로 리버풀을 긴장하게 만들었고 현재 챔스 진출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치열한 4위 공방전을 펼치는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21호 골을 넘으며 또 한 번 본인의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이날 아스널전 경기에서 롭 홀딩 선수가 다소 과격한 행동을 했는데요. 초반 아스널 롭 홀딩 선수의 격한 수비는 마치 WWE 레슬링을 연상시키는 장면도 많았고 손흥민 선수를 걷어찼으며 팔꿈치로 얼굴을 가격하는 등의 과격한 행동으로 축구장에서 도무지 상상할 수도 없는 믿을 수 없는 장면으로 토트넘의 수많은 팬들에게 뭇매를 맞기도 했습니다. 결국 롭 홀딩 선수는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하였고 다음 경기인 아스널과 뉴캐슬전에서 결장하게 되었는데요. 롭 홀딩 선수의 이런 행동은 최근 토트넘과 리버풀의 경기에서 파비뉴 선수가 손흥민 선수에게 했던 행동이 마치 데자뷰처럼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아스널의 과격한 행동에도 불구하고 손케 듀오와 요즘 급부상한 클루셉스키의 활약이 참 눈부신데요. 최근 클루셉스키 선수는 손흥민 선수에게 유벤투스 시절보다 팀 플레이가 잘 되고 있다는 발언을 해 화제입니다. 클루셉스키 선수는 지난 1월 이적 시장을 통해 토트넘의 임대 선수로 합류했으며 지난 시즌 유벤투스에서 호날두와 함께 팀 공격을 이끌었는데요. 현재 클루셉스키 선수는 토트넘에 합류 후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3골 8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토트넘의 수많은 팬들에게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클루셉스키 선수는 14일 영국 스타디움 아스트로를 통해 유벤투스와 토트넘 공격진을 비교해달라는 질문에 토트넘에서 우리 3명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며 누군가가 골을 넣으면 모두가 골을 넣은 것이고 누군가가 어시스트를 하면 모두가 어시스트한 것이며 우리는 서로 많은 것을 돕고 있고 팀을 위해 최선의 플레이를 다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어 유벤투스와 토트넘은 선수 구성이 다르고 시스템도 다르다며 콘테 감독이 큰 역할을 맡고 있고 우리에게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 이야기해주며 콘테 감독이 이야기하는 것들은 경기에서 실제로 발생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인터뷰 도중 클루셉스키 선수는 토트넘에서의 선수 생활과 손케 듀오와의 플레이에 대해서 만족한 표정을 보였는데요. 최근 클루셉스키 선수는 토트넘과 레스터의 경기에서 후반 55분 모우라 선수와 교체되었고 클루셉스키 선수가 교체 투입된 지 얼마 안 돼서 손흥민 선수에게 날카로운 패스를 찔러주었는데요.
클루셉스키의 패스를 받은 손흥민 선수는 드리블 후 재빠른 터닝슛으로 골을 만들어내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활약도 대단하지만 클루셉스키 선수가 정말 대단한 점은 교체 투입된 지 5분도 채 안 돼서 토트넘의 분위기를 바꾸어 놓았으며 이내 날카로운 패스로 득점까지 연결시켜 손흥민 선수와의 케미가 눈부셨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클루셉스키 선수의 활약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19분 뒤 클루셉스키 선수는 손흥민 선수를 보았고 마침 손흥민 선수가 가장 골을 많이 기록한 일명 손흥민존에 서 있는 모습을 보자 재빠르게 패스했으며 손흥민 선수는 볼터치 두 번 만에 거침없는 왼발 감아차기 슛으로 시즌 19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랫동안 손케 듀오의 활약만 보다가 클루셉스키 선수와 손흥민 선수 일명 손스키 조합이 탄생할 것 같은 예감이네요. 오늘 저녁에 있을 번리전에서도 손케 듀오를 넘어 손케 스키 트리오가 활약하여 토트넘이 번리전에서 값진 승리를 얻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토트넘과 손케 스키 트리오를 응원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타이탄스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거대한 것들 타이탄스였습니다. 타이탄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